안녕하세요, 학생 여러분. 앞으로 배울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? 여러분의 미래와 진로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선택 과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문교과 이의 로봇기구 개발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. 로봇기구 개발은 특성화고등학교 교육과정인 전문교과 이, 전기전자 교과군의 실무 교과목이지만 일반 고등학교에서도 개설할 수 있습니다. 일반고에서 개설할 경우 해당 과목은 기술가정 계열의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. 일반고에서 개설할 경우 일반 선택 과목인 정보 과목을 심화 확장한 과목으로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는 출제되지 않습니다. 이 과목은 로봇기구, 주변 장치, 툴 등을 설계 및 제작하고 시험 평가 결과를 반영하여 로봇기구를 개발하는 과목입니다. 다음으로 로봇기구 개발 과목의 이수 단위와 이수 가능 시기를 알아볼까요? 여러분은 로봇기구 개발을 최소 이 단위에서 최대 팔 단위까지 이수할 수 있습니다. 이 학년 일 학기, 이 학기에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삼 학년 일 학기, 이 학기에도 이수가 가능합니다. 실제 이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. 다음으로 로봇기구 개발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로봇기구, 주변 장치, 툴 등을 설계 및 제작하고 시험 평가 결과를 반영하여 로봇기구를 개발하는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과 태도를 기를 수 있습니다. 선택 과목은 여러분의 학과 직업 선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? 특히 로봇기구 개발은 로봇 수요자의 요구 분석 결과에 따라 로봇기구를 개발하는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과목입니다. 또한 전기기계 계열, 공학 계열, 정보 계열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평가 결과는 어떻게 산출될까요? 로봇 기구 개발은 일반고 개설 시 진로 선택 과목이므로 원점수 과목 평균 수강자 수와 함께 삼 단계 성취도가 산출되며 석차 등급은 산출되지 않습니다. 생활기록부 기재 예시는 아래와 같습니다. 그리고 수업 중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성장한 모습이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 사항에 기재됩니다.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? 일 학년에서 기술가정 과목을 이수한 뒤 공학이나 로봇과 관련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학습을 원하는 학생이라면 로봇기구 개발 과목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